자, 여러분 여기는 공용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저희들이 설명을 드릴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여기 있는 이 공용부에는 천정에 몰딩이 없죠. 그리고 또 바닥에 걸레받이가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용부에서 걸레받이 그리고 천정에 몰딩을 없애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이 있죠. 목공으로 다 벽체를 새로 만들고 필름으로 다 공용부를 데코레이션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는 벽체가 지금 LX에서 나와 있는 디아망 포티스라고 하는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디아망 포티스 같은 경우는 필름처럼 굉장히 견고하고 잘 찢어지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고 이렇게 천정의 몰딩이나 바닥에 있는 걸레받이를 없애는 현장에서도 아주 적합하게 잘 구현을 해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이 패턴은요, 우리가 스타코라고 해요. 도장을 할 때 하나의 기법인데 마치 유럽미장이나 도장을 해놓은 듯한 스타코의 이름은 Misty Greyge라고 해요. 그러니까 greyge는 저희들이 자주 쓰는 패턴 중에 하나잖아요. 그레이색의 따뜻함과 베이지가 섞여 있는 그 친구인데요. 디아망 포티스의 그레이지, 그리고 바닥을 보시게 되면 엑스컴포트의 Salty White거든요. 이 Salty White와 옆쪽에 보시게 되면 이 Fog Gray의 전반적인 삼박자가 굉장히 예쁘게 잘 구현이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우리 집의 tone and manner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웜 톤의 따뜻한 그레이지, 바닥에 Salty White, 그리고 Fog Gray를 한번 써보시는 거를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